너무나 중요한 순간에 다시 현재로 돌아와 버린 솔이를 볼 수 있었던 삼 화였죠. 자칫 잘못하면 마지막 회가 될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바래왔던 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 아쉽기도 또 다행이다 싶기도 했던 마지막 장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빠르게 이어질 사화 예고 영상을 보면 가장 먼저 현재로 보이는 상황에서 선재와 찍은 사진을 발견한 솔이를 볼 수 있는데요. 때문에 과거의 상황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확신을 얻게 되는 것 같죠. 이후 다시 과거로 돌아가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하는 솔이의 전개가 이어지는데 그런 솔이의 모습에 너무 놀라고 어처구니가 없었던 건지 굿판까지 벌이는 엄마 복순의 상황이 너무 웃프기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짧게 지나간 장면이지만 밤에 자신을 찾아온 선재를 보고 화들짝 놀라는 솔이의 모습이 등장하는데요. 선재에 대한 기억이 없는 상황이라 선재를 스토커쯤으로 오해하는 솔이인 것 같아 보였죠. 갑자기 너무 달라진 솔이를 보며 태성과 사귀게 된 상황 때문인가 어리둥절할 선재의 모습이 이어질 텐데 앞으로 정말 고구마 백만 개 정도의 답답한 순간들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또다시 과거로 돌아온 솔이가 되면 더욱 혼란스러운 선재가 될 텐데 시청 중인 시청자들까지도 너무 혼란스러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후 태성을 얼마나 좋아했던 건지 태성을 위해 애교 잔뜩 담긴 비디오를 제작했던, 또 그 비디오를 목격하고야 말았던 태성의 모습이 등장했는데요. 태성이 보지 못하게 눈앞을 가로막으려 하는 솔이를 보니 하필 태성에게 비디오를 보여주기 시작한 순간에 다시 과거로 돌아온 솔이의 상황이 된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타이밍들로 재밌는 상황들을 만들 것 같기도 해서 앞으로 또 시간이 뒤바뀌는 순간들이 은근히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그리고 돌아온 이후 태성과 사귀는 사이가 되어 있어 깜짝 놀랄 솔이의 반응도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선재에게는 어떻게 둘러댈지, 또 그런 솔이의 모습에 얼마나 질투를 해댈 선재가 될지 답답하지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이어질 사화 내용 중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고, 그 시점부터 기싸움을 시작할 선재와 태성이 될 것 같기도 해서 해당 부분도 은근히 기대가 됩니다. 이후 태성과 사귀게 된 상황 때문에 솔이를 또 못살게 구는 일진 학생들을 볼 수 있었죠. 아마도 솔이 혼자서는 감당하지 못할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해당 상황에서 어깨가 좋지 않긴 하지만 솔이를 도와주게 될 선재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도와주고 나서도 고마워하는 솔이를 두고 시크하게 삐진 표정으로 툭툭 걸어나가는 선재의 모습이 이어지지 않을까 재밌는 상황이 상상되기도 하네요. 그리고 술에 취해 그날의 상황이 기억나지 않는다는 솔이의 말을 들은 선재, 거기다 태성과 사귀게 되었으니 확실히 선을 그려는 건지 가까이도 오지 말라 차갑게 말하는 선재를 볼 수 있었죠. 오해를 풀기 위해 노력하는 솔이의 답답한 상황들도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 빠른 전개로 신이 날 줄 알았더니 조금 좋을만하면 현재로 가버리고 뭔가 풀릴만하면 시간이 멈추거나 다 지워져 버리니 이거 참 앞으로 답답한 상황들을 두고 어쩌나 싶기도 합니다. 근데 또 너무 재밌으니 이어질 사화가 너무 기다려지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들이 기대되시나요? 너무나 중요한 순간에 현재로 돌아와 버린 솔이의 상황, 과연 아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